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의 틸버리 연설. 천오백팔십팔 년의 어느 날 잉글랜드는 스페인 무적함대가 침공해 올 위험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나라 전체가 긴장과 두려움에 쌓여 있었지만 그 가운데 한 명의 여왕, 엘리자베스 일 세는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직접 군대를 찾아가 용기를 북돋우고자 틸버리 해안에 섰습니다. 그날 그녀는 자신 앞에 서 있는 병사들을 바라보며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약하고 연약한 여성의 몸을 가졌지만 왕의 마음과 용기를 지녔노라. 이 말 한마디에 병사들의 마음은 불타올랐고 여왕과 함께 싸운다는 자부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엘리자베스는 군사들에게 자신이 단순한 여왕이 아니라 그들의 어머니이며 오늘처럼 나라가 위험할 때는 남자들과 함께 싸우기 위해 직접 이 자리에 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나의 충직한 신하이고 나는 여러분을 굳게 믿소. 우리가 함께라면 이 위기도 반드시 이겨낼 것입니다. 라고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녀의 말은 단순한 격려를 넘어 잉글랜드 사람들의 마음 깊숙이 자리 잡았고 결국 그해 스페인의 무적함대는 잉글랜드 해군에 의해 물리쳐졌습니다. 엘리자베스의 틸버리 연설은 단순한 연설을 넘어 국민의 단결과 용기를 상징하는 역사적인 순간이 되었습니다. 그날 여왕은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강인한 리더십과 굳은 의지를 보여주며 잉글랜드 국민 모두가 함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